흔히들 거북목이나 일자목 증후군이 있었을 때 우리가 순환이 잘 안 돼서 두통까지 나타난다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혹시나 어깨가 뭉쳐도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는지 궁금한데 이종호 원장님 가능한 일일까요?
네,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는 매우 많습니다.
아, 네.
왜 그러냐면 이제 그림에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릴 건데요. 두통을 유발시키는 대후두신경, 소후두신경이라는 신경들이 있어요. 근데 이 신경들이 나오는 자리들이 머리 뒤에 후두부에 네 군데의 구멍에서 나오거든요. 뼈를 타고 이제 머리 밖으로 나와서 머리에 두피를 지배하는 신경들입니다.
네.
근데 이 신경들이 나오는 자리들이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승모근의 그 머리 부착 지점이랑 동일하거든요.
네.
그래서 승모근 같은 데가 긴장이 심해지면 여기 신경이 나오는 자리를 누르게 돼요. 그거를 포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신경 포착이라고 하는데 승모근의 과긴장으로 인해서 대후두 신경과 소후두 신경이 나오는 곳을 신경 포착이 일으키게 되면서 목 어깨 긴장과 함께 두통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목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후두통, 그러니까 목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통증이 항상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같이 풀어드리면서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머리에 그 두통을 일으킬 수 있는 부위와 그리고 어깨 근육이 이제 신경이 이어져 있군요.
네. 이어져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뭉치면 머리도 아플 수 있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뭐 지나친 마사지도 좀 독이 된다.
네.
그리고 뭐 그렇다면 이제 저희 같이 약간 비의료인인 경우에는 도대체 어깨를 어떻게 풀어주려야 할까 좀 궁금한데.
<laughs> 네. 치료를 받아야 할까 고민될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네. 이 부분 어떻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의원에서 좀 많이 아프지 않아도 한의원에서 치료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네.
아, 예.
사실 이제 크게 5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목 어깨가 아플 때 어깨가 아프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두경부, 그러니까 머리를 지탱하다가 이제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경추를 지지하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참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목뼈를 지지하고 있는 얇은 근육들을 침으로 풀어주는 걸 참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깨가 이렇게 솟아오르잖아요. 어깨가 이렇게 둥그렇게 올라오거든요.
네.
그 부분을 직접 만지면 경결점이 많은데 그 지점에 습식 부항을 해서 풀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깨가 틀어지는 이유 중에 한 가지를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목이 틀어지는 이유는 눈 때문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시야라고 하는 게 항상 수평에 맞추고 있기 때문에 한쪽이 틀어지면 다른 한쪽이 보상이 일어나야 돼요.
예.
그래서 경추가 좌우 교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는 흉추인데요. 이 흉추 같은 경우에 등 같은 경우에는 거북목 증후군 아시죠?
네.
이게 몸이 앞으로 쏟아지는 현상이거든요.
쏟아지는 현상 같은 경우에 등이 앞으로 구부러지면서 생기는 현상인데 그 흉추를 앞으로 간 것들을 뒤로 움직이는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현상 같은 경우에 등 쪽에서 또 같이 기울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예요.
네.
머리가 기울어지면서 그걸 붙잡기 위해서 허리가 기울어지는 현상이 있는데 하부 흉추, 상부 요추를 이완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자, 어깨 뭉침에 대한 한의 치료 방법을 설명을 해 주셨는데, 뭐 여러 가지 설명해 주셨어요.
네. 음.
침을 이용한 치료, 그리고 이 그 척추나 이런 부분들을 교정하는 치료도 설명해 주셨는데, 좀 궁금한 게 그 결혼식 같은 걸 앞두고 있는 그 많은 여성분들께서 사실 그 승모근이 솟아 있어서 그 부분에 보톡스 주사 같은 걸 맞아서 이제 승모근을 아래로 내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도 혹시 치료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음. 네. 음. 음. 어. 네.
그렇죠. 일종의 미용 목적의 치료인 건데요. 사실 그 승모근이 너무 이제 예컨 결혼을 앞두고 긴장하셨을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긴장감이 심하니까 그런 긴장감을 이제 수기요법이나 침으로 원래 근육 형태로 가져갈 수 있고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운동을 많이 해도 승모근이 커지지는 않아요. 근데
네.
네.
긴장을 많이 하면 승모근이 붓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그게 그 승모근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붓는 경우에는 치료를 통해서 잘 풀어드리고 그렇게 해서 결혼 전에 관리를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저는 좀 처음 들은 이야기인데 그런 경우가 있나 봐요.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그 실제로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운동을 가르치는, 예,
네. 네. 아, 운동
아,
운동을 가르쳤던,
제자.
제자.
그렇죠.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네.